워너원으로 데뷔하여 활동하고 현재는 솔로 아이돌로 활동 중인 국내 및 해외 각국의 대형 팬덤을 보유하고 있는 인기 아이돌이고, 중학교 이 학년 때부터 익힌 비보잉과 고등학교 때 전공한 현대무용으로 파워풀하고 섬세한 춤 실력을 갖춘 실력파로 프로듀서 백일 시즌투 초반에는 주목받지 못했으나 유려한 춤선, 디테일하고 정확한 움직임, 귀여우면서도 섹시한 상반된 매력 등으로 시선을 사로잡으며 팬들을 유입시켰다. 여기에 대형견 같은 귀여움과 호감가는 웃는 얼굴, 중저음의 매력적인 음색, 눈호강 피지컬도 열일하면서 중상위권에서 차츰 순위가 상승하여 최종적으로 워너원으로 데뷔했다. 트레이너와 작곡가의 인터뷰에서는 특히 열정적이고 성실한 면이 드러난다. 댄스 트레이너로 출연한 애프터스쿨의 가희는 프로그램 종영 후 한 인터뷰에서 유난히 눈에 띄었던 매력적인 연습생으로 지목하며 무대 장악력이 대단한 연습생이었어요. 발전하는 속도도 빠르고 열정도 남다르죠 라고 평가했다. 나야나 작곡가 라이언 전 인터뷰에선 사활을 건 친구들 중에 한 명으로 언급되었다. 이천십구 년 칠월 이십오일 솔로 아이돌로 데뷔하여 활발히 활동하고 있으며 매 활동마다 음악방송 트로피를 들어올려서 현재까지 총 십구 관왕을 달성했으며 이천이십 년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을 시작으로 이천이십 올해의 브랜드 대상, 이천이십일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 이천이십일 브랜드 고객 충성도 대상, 이천이십일 올해의 브랜드 대상, 이천이십이 대한민국 퍼스트 브랜드 대상까지 전무후무한 남자 솔로 가수 부문 육 연패 기록도 보유하고 있다. 비투엠 엔터테인먼트에 들어가서 연습생 생활을 시작했으나 데뷔는 쉽지 않았다. 당시 소속사가 타이틀곡 녹음까지 마쳤다고 했으나 회사가 어려워지면서 엠엠오 엔터테인먼트에 인수합병되어 연습생들도 떠넘겨졌다. 워너원으로 데뷔 후 라디오스타에 출연했을 때 이 당시에 대해 스무 살 때 들어간 첫 소속사가 좋은 환경이 아니었다. 집을 빌려 지하 연습실만 있었고 춤 레슨도 없었다. 이후 회사 사정이 더 나빠졌다 라고 밝히기도 했다. 그러나 엠엠오 엔터테인먼트에서도 제대로 된 트레이닝을 받지 못했고 여기서도 데뷔 계약 없이 이 년 이 개월간 방치되어 지하 연습실에서 혼자 연습하는 나날들을 보내야 했다. 이 당시 앞날이 캄캄했으나 매일 지하에서 연습하고 타지인 서울에서 외롭게 생활하면서도 버텼던 유일한 이유는 선배 아이돌들을 보면서 나도 저렇게 되어야지 라고 꿈꿨기 때문이라고 밝혔다. 그러나 데뷔의 기회는 오지 않았고 무대라고 해도 누군가의 백댄서로 서는 날들이 계속되었으며 결국 모든 걸 그만두고 친척이 있는 캐나다로 가려고도 했다고 했다. 그러다 정말 마지막 기회라고 생각하고 나온 게 연습생들 중 데뷔그룹을 뽑는 프로듀서 백일 시즌투였다. 첫 소속사 평가 때 비 등급을 받았으나 최종적으로 에이반으로 합류하였으며 연습생들의 고정 픽 이 위일 만큼 주변 연습생들에게도 실력과 매력을 인정받았다.
이후 성실하고 열심히 하면서도 여유를 잃지 않는 웃음과 자신감 있는 모습, 주변 연습생들을 배려하며 친하게 지내는 모습 등도 사랑받으며 순위는 이십삼 위, 이십삼 위, 십이 위, 오 위, 이 위, 팔 위, 일 위, 일 위 순으로 상승했다. 이처럼 워너원 센터로서의 데뷔와 인기는 쉽게 얻어진 것이 아니다. 우선 중학교 시절부터 춤의 열정을 가지고 학원이 문을 닫을 시간까지 매일 연습에 매진하고 데뷔는 멀었던 상황에서도 혼자 묵묵히 연습하며 꿈을 위해 준비해왔던 날들이 있었기에 가능한 것이었다. 새로운 노래와 컨셉도 찰떡같이 소화해내고 리더나 서브 보컬과 같은 새로운 역할에도 도전하는 등 다채로운 매력을 선보이며 프로그램과 함께 성장해 나갔기 때문에 팬덤이 점차 늘어나 결국 데뷔의 꿈을 이룰 수 있었다. 노력과 실력으로 스타가 된 강다니엘을 응원합니다.